대한민국 육군으로서의 첫걸음 키워주신 부모님 감사합니다.
국민으로서 국가와 국민을 위하여 충성을 다하고
낯설고 어색한 곳에서 군인으로 거듭나고자 노력해주는 훈련병에게 감사합니다.
애정과 열정으로 강한 훈련을 안전하게 지도해주시는 교관님 감사합니다.
힘든 상황에서도 전우를 생각하는 여러분에게 감사합니다.
힘든 순간마다 형처럼 기꺼이 도와주시는 조교님 감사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국가와 국민을 수호하는 명예로운 육군의 용사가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대한민국의 안보를 책임지는 우리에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